하하, 허세 안 통한다. 뭐 leash가 상대편 뭐 트타는 푸시 아니.
전부냐?
이거 위에 정글 빨리 먹고 내려오는 스타트를 해볼까요? 비에고가 위에 스타트 같기도 하고 숨겼네.
내 여정은 이제 시작이야.
아, 자야 와드 좋아요. 우리 자야도 팀게임 좀 한 친구라 가지고 바로 알아서 해주네.
예.
아이고, bottom이 죽는다고라. 아이씨, 강타 썼는데.
더 어려운 일 없어?
어? 이거 왜 죽어줌? 난 이해할 수가 없네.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동선은 좀 재미를 볼 것 같은데. No no, 이거, 이거 보이면 살리는 게 맞죠. 그냥 캠프 게임 가면은 비에고가 말라 죽는 동선이었는데 이렇게 나와버린다고? 이걸 정글한테 역갱을 바라는 거죠.
길만 알려줘. 적이 더 많았으면 좋았을 텐데.
아, 쉣! 저는 방금 왜 화났을까요? 정답은 킬을 하나도 못 먹어서. 억울하네. 럼블이 그래도 솔킬을 어떻게 땄네요. 렙차 왜 이래, top. 솔로 다이브를 야무지게 했나?
더 어려운 일 없어?
비에고가 자연스럽게 올라올 타이밍이긴 해요, 이거.
항상 최고를 추구해.
역갱은 너무 쉽고. 에.
나이스. 오공이 걸도 먹는 게 중요한 겁니다. 상대편 라인도 놓치고. 좀 더 깔끔하게 잡을 생각이긴 했는데 방법이 안 보였다. 이게 솔버프를 하면 상대편이 바보가 된다니까, 상대 정글이. 내가 롤을 되게 잘 알고 있는 사람처럼 보이죠. 역갱 다 치고.
모든
솔버프의 단점입니다. 아이코, 버텨줄래?
일만 알려줘.
아우 진짜 이 유리한 게임에서 반반치기만 하고 있으면 이제 싸움을 다 이길 텐데 그 솔킬을 노려야겠습니까?
좋아. 내 여정은 이제 시작이야. 아, 감히 내 능력을 의심하지?
아니 줄 건 줘야지. 아주 건방지네. 이, 이, 이 기본적인 선도 안 지킨다고? 천천히 나가자. 이거 어차피 용 우리가 욕심낼 게 아니야.
난 언제나 최고지.
쓰레쉬가 bottom에 보였으니까 이제 나갑시다. 일 대일은 이기니까. 그런 알고리즘으로. 그라가스가 먼저 내려왔나?
모든 상황에 대비해.
한 라인 더 하자 이거. 어 쉣, 이거 렐이 죽겠는데? 아 이게 매우게 걸린다고?
내 여정은 이제 시작이야.
더럽게 못 싸웠는데 어떻게 이기긴 했다. 렐이 저만큼 연승 중이거든요? 연승하는 이유가 있네. 개잘하네. 이걸 쌈각을. 그러니까 이게 스킬 한 명이 박힌 순간 아 이거 뭐야 당연히 이긴 거였네? 약간 이게, 이게 온다니까요. 그 각을 열어주는 사람이 고수인 것이다.
내 능력을 의심하지?
렐이 뭉친 순간 그냥 당연히 이긴 거였죠.
아우, 쟤, 이 자야 왜 이렇게 안정감이 없어?
더 어려운 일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이러는겨? 뭐 집 타이밍 못 잡을 사연이 있었나? 레드 줘야 될 듯?
항상 최고를 추구해.
진짜 내 레드가 왜 나가야 되는 건데. 이건 아니잖음. 나 가고 싶지가 않은데 글로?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오, 나이스. 오, 전멸일. 나이스. 아, 역시 유튜브 친구밖에 없네요. 준비님 유튜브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아... 근데 힐이 안 들어갔는데? 멋있게 점멸을 박아줬는데 힐이 안 들어갔는데? <laughs> 우리만 아는 비밀이에요. 어, 오공이 따봉을 줬기 때문에 어, 어. 우리만 아는 비밀이에요.
아니, 근데 게임 왜 이렇게 답답하냐?
모든 상황에 대비해.
아니, 왜 계속 솔킬 노리고 있냐고. 소모가 빠지고 있냐고.
좋아. 그게 전부냐?
자연 왜 집을 가야 되냐고 이 타이밍에. 비에고 bottom. 뭐 캐릭터가 안 나오게 되는 이유가 같-, 이유 같기도 하고.
더 어려운 일 없어.
중무가 뜨긴 하는데 하지 말까? 궁이 다 없어서 자신감이 없네. 상대편이 좀 늦게 오면은
항상 최고를 추구해.
좀 아닌 것 같다. 럼블을 주고 이걸 먹어야겠다. 럼블을 주고 이걸 먹어야겠다. 가자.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제압되었습니다.
궁쿨이 너무 안 맞아가지고 전력 먹은 게 기적이에요. 미드 깨면은 이게 나쁘진 않죠? 용 맞춰줘 보자.
파괴했습니다.
아리가 무섭긴 무서운데 한 번 삐끗하면은 이게 딜이 없어가지고 마저템 압박감이 없어요. 아주 황금 밸런스 캐릭이라다.
선을 좀 넘었죠? 상대편이. bottom 라인 이 대포 살리면 뭔가 될 것 같기도 하고요. 뭐야, 벽 뚫어서 막 가네.
모든 상황에 대비해.
그라가스 얼굴 비춰줬고 슈퍼플레이 한번 했습니다. 와드가 없다.
우주류 공수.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한타 어떻게 되고 어떻게 돼가는죠?
나 감히 전기를 의심하지.
용까지만 하자. 오, 오. 와, 이거 밀어냈어? 대박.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대박.
내 여정 이제 시작이야.
<laughs> 그러니까 운영 수습을 아군들의 슈퍼플레이로 되니까 이 친구가 정신을 차려줘야 되는데.
전장의 지배자.
점멸 개 아깝고.
최고지.
오, 하나 피했어.
모든 상황에 대비해.
오, 거지 같은 일삼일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길만 알려줘.
누가 감당하라고 거지 같은 일삼일을 하라는 하고 있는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이, 아프다.
항상 최고를 추구해.
전장의 적을
죽어라! 아마테라스!
더블 킬.
나이스. 뭐, 바론 가고 싶은데요?
그게 전부냐?
엄매 엄매. 나 이거 먹어도 되는 거 맞아? 기다려줄 수 있어? 자야인데 이거 죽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아니 정신 좀 차리셈. 뭐함 이거. <laughs> 아씨 이게 더 찝찝해 이러면은 진짜 그냥 기교를 부려서 이겼다. 나이스. 서렌 안 나왔으면은 진짜 어우 어우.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승리!
저기서 빼는 순간 바론까지 납치당하기 때문에 넓게 봤죠. 여기서 싸우는 게 훨 낫다. 오공이랑 찰떡이십니다. 오공 닮으신 것 같습니다. 밴할게요. 날 왜 털복숭이로 만들어. 오공 꽤 잘생겼나요? 여러분들의 평균 외모 <laughs> 아닙니다. 상대적인 거니까.